수! 나 새로운 오락거리를 생각해냈어!
샘, 이렇게 아침에 깨울 줄 알았어.
이건, 이건 엄청! 아, 직접 봐야 돼. 그리고 너도 참여해야 해.
어, 글쎄, 어떤 거길래?
준비됐어? 됐어? 내가 생각한 건 달팽이 경주야! 엉금이를 데리고 와서 해보자.
샘, 흥미롭긴 한데.
아무 말도 하지 마. 우린 달팽이가 결승점에 얼마나 빨리 도착할 수 있나 알아보려고 경주를 할 거야.
이 대회 두 번째 참가자가 누가 될지 난 알 것 같다.
어, 세상에! 소개시켜줘! 얼른!
당연하지. 하지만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어. 넌 내가 만드는 걸 도와줘야 돼.
아, 나도 할래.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냈나요?
안녕. 경례! 봉주르!
멋진 달팽이 경주 볼 준비된 사람? 가장 공명정대하고 무적이라고.
나, 나, 나! 나 준비됐어!
좋아, 그럼 시작해보자. 여기에 아이스크림 막대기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접착제 한 방울을 더하면 너무 많이 말고요. 조각들이 잘 붙을 수 있게 여기 한 방울 발라주세요. 이제 세 번째 막대를 갖고 올게요. 그리고 짠! 여기 가운데 풀을 조금 칠해주세요. 뜨거운 풀 조심하세요. 그리고 이제 막대 한 조각을 놓아주세요. 좋아요. 결과를 봅시다. 다 이해됐어요, 여러분? 자, 샘, 이 조각 똑같이 만들 수 있어? 완전히 똑같아야 돼.
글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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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 어디 보자. 아, 완전 쉽네. 식은 죽 먹기지.
좋아, 그러는 동안 터프한 수가 드릴을 갖고 왔습니다. 자, 보세요. <laughs> 글쎄, 어때요? 꽤 멋지죠? 또 전 손재주가 꽤나 있나 봐요. 어쨌든 계속 진행할게요. 우선 여기에 구멍을 내야 돼요. 여러분, 드릴 엄청 조심하셔야 돼요. 이 단계에서는 어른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이제 여기에 이쑤시개 하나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를 여기에 접착제를 많이 발라주세요.
틈을 남기면 안 돼요. 꼭 지켜주세요.
<laughs> 순조로운 출발인데? <laughs>
뭐 물어봐도 돼, 수? 그래도 돼? 해도 돼?
글쎄 글쎄, 어서 해봐, 샘. 물어봐.
내가 이걸 찾았는데 이게 필요할까? 우리 경주 참가자 부품인 것 같은데.
어, 연결해야겠다. 네 마법을 쓰는 게 어때?
잠깐만 집중 좀 하고. 마법 필터, 신비로운 다운로드 중, 비비디바비디부.
빠르고 재미있고 무엇보다도 효과적이죠. 계속 진행할게요. 아직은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곧 전체 메커니즘을 보게 될 거예요. 이쑤시개 하나 더 붙일게요. 이제 이걸 이런 식으로 돌려주세요. 헉, 완벽한 작품이야. 멋져. 일단 옆에 놔둘게요.
내가 조각 찾는 데는 달인이니까. 자, 새로운 게 도착했어.
짠! 조립했어요. 이제 전에 만들어놨던 조각에 붙입시다. 부품들이 잘 정렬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쑤시개로 고정시켜주세요. 자, 접착제 없이는 안 되겠죠? 그쵸? 맞아요. 그런 다음 기능을 위해 짧은 막대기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쑤시개 하나 더 붙여주시고 여분들은 잘라주세요. 싹둑싹둑. 깔끔해. 샘, 조각은 어떻게 돼가?
이건 널 위한 거. 폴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아.
진짜 마법이 오고 있어요. 이 두 조각을 잘 연결해주세요. 눌러서 할 수 있어요. 샘이 만든 조각이 위로 올라가요. 제가 처음에 만든 거랑 똑같은 거예요. 정말 잘 고정시켜주세요. 이건 메커니즘의 중요한 부분이에요. 잘가, 이쑤시개 수고했어.
내 임무 완수했어. 하지만 뭐 물어봐도 될까?
<laughs> 물론 호기심 많은 슬라임씨.
누가 더 빠르지? 달팽이야? 거북이야? 어서!
엄청 흥미로운 질문인데? 하지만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위키피디아에 물어봐. 분명히 답을 알고 있을걸.
그래, 내가 물어볼게. 그리고 알아올게. 그리고 너한테 안 알려줘. 그럼 공사는 어떻게 돼가고 있어?
네가 직접 봐봐. 완벽해 보여. 하지만 작동이 되는지 확인해보자. 여기 잡아당겨서 하나, 둘, 셋! 그리고 다시! 오, 작동된다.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어요. 대회 준비 완료? <laughs> 거의 됐어요.
내가 생각해봤는데, 아, 잠시만. 사실 정했어. 나 없이 이걸 끝낼 순 없다는 걸. 전혀.
알았어, 알았어. 하지만 이 판지는 어디로 갖고 가는 거야?
알게 될 거야. 받아!
<laughs> 넌 정말 소중한 조수야, 샘.
그것보다 훨씬 낫지. 난 쌤이야.
그리고 이건 접착제야. 슈퍼 접착제. 언제, 어디서나, 아무데나 접착할 수 있지.
하, 배은망덕하기는 난 도와주고 있는데 수는.
샘, 화내지 마. 농담이었어. 진짜 넌 슬라임 샘이야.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슬라임이지. 그리고 시청자들의 인생에서도.
아, 내가 진짜로.
봐, 넌 내 마음을 읽을 수 있잖아. 원에 접착제를 발라주세요. 그리고 종이 한 줄 붙여주시고요. 아주 조심스럽고 깔끔하게 해주세요. 충분히 딱 붙어야 돼요.
자, 이것도 갖고 가. 낭비하지 말자고.
오, 지난번 우주선에서 남은 알루미늄 조각이네. 슬라임 샘, 넌 보물이야. 금처럼 좋은 보물. 이 조각도 풀로 붙일게요. 꽉 눌러주세요. 자,
훨씬 낫네. 플래티넘 같아. 아니면 더 멋진 금속 있나?
넌 지구에서 가장 소중한 슬라임이야.
맞아. 그게 바로 나야.
<laughs> 계속할까? 여기 접착제 한 방울이 도착했거든. 여기에 모터를 부착하자. 됐다. 이건 옆에 놔두고 나중에 필요해.
이건 전선을 위한 플랫폼이야.
샘, 슬라임 샘, 그 어느 때보다도 네가 정말 필요해. 이제 너의 초능력을 보여줘야 할 때야. 아니면 간단히 말해서 마법을.
나 여기 있어. 마법을 부려보자. 비비디 바비디 부. 구독해줘.
전선을 배터리와 플랫폼에 연결했어요. 좋아. 전선은 모두 여기에 있어요. 봤죠? 이제 조심스럽게 따로 떼어볼게요. 어른에게 전선 좀 도와달라고 부탁하세요. 이 두 조각을 하나의 메커니즘으로 연결해야 돼요. 자, 보세요. 여기에 구멍을 낼 거예요. 짠! 그리고 이렇게 막대를 고정해요.
에, 아, 뜨거운 접착제로 튼튼하게 하는 거 잊지 마요.
물론이지, 샘. 그거 없이는 안 되지. <laughs> 기계장치에 아이스크림 막대 몇 개를 더 더할게요. 매우 조심스럽게 맨 위에 막대에 접착제를 발라주세요. 그리고 시스템에 모터를 부착할 거예요. 됐다.
슬라임쌤은 시험 준비 완료됐어.
들어볼까? 어디 보자. 와우! 작동돼요. 시계 장치처럼 멋져. 자, 조금 남았어요.
그리고 가장 큰 세계 최초의 달팽이 경주가 열릴 거예요.
<laughs> 그래, 곧. 어, 이 스위치는 완벽할 거야. 전선에 연결해볼게요. 납땜용 인두 조심하세요, 여러분. 매우 뜨거워요. 그리고 이건 매우 섬세한 작업이죠. 자, 약간만 더. 좋아요. 이제 오랫동안 기다렸던 껍데기죠.
우와, 이렇게 아름다울 줄 몰랐어. 오.
반밖에 안 됐어. 이 뚜껑이 어디에 쓰이는지 안다면 좋아요를 주세요.
그 뜻은 반대쪽이 필요하단 거야? 금방 돌아올게.
하지만 샘. 아, 좋아요. 샘이 만드는 동안 우리도 일할게요. 여기에 기계장치를 놓고 조심해요. 자, 그리고 모든 걸 잘 고정시켜주세요.
나 멋진 걸 만들어낼 거야. 완전 걸작품. 나 믿어도 좋아. 알았지?
<laughs> 좋아, 샘. 시청자들과 난 완전히 기대하고 있어. 그러는 동안 전 스위치를 기계에 연결할 거예요. 전선을 분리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조심스럽게 이렇게. 자, 전에 했던 것처럼요. 멋져? 이 부분은 끝났어요.
이런, 그래. 어, 난 시간이 좀 더 필요한데.
걱정 마, 샘. 난 아직 달팽이 머리 만들어야 되거든.
그래, 그래. 멋질 것 같네. 머리를 껍데기에 다는 게. 어.
내가 최선을 다할게. 폴리머 클레이를 이용해서 만들어 봅시다. 됐다. 이제 페인트 칠해야 돼요. 메인 컬러는 갈색으로 하고. 짜잔.
나도 색칠하고 있어. 그리고 빛 멋질 거야.
다 됐어요. 결과 확인해봐요.
나도 다 됐어.
오, 샘, 엄청 멋진 껍데기인데? 와, 심지어 빛이 나네. 멋져. 좋아, 이제 모든 부품을 연결할 때야. 먼저 머리 부분을 붙이자. 바로 여기에. 그리고 여기에 너의 멋진 껍데기가 있지, 샘. 됐다. 달팽이 경주 준비가 끝났어요.
예!
어, 무슨 일이지? 좋아, 거의... 어, 아니네. 그럼 이제 짠!
그리고 이제 공예 역사상 처음으로 세계 달팽이 경주를 시작합니다.
비키세요. 이 자리는 우승자를 위한 자리야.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 거야. 그리고 앞서 나가고 있는 달팽이는 야, 너 공명정대하고 천하무적이어야 해. 꼭 이게 한다는 거 기억하고 있긴 하니?
<laughs> 응, 기억하는데 영혼이 껴버렸네.
아, 그건 불공평했어. 내게 또 장난치다니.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을 웃게 만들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채널 구독해주시고요. 아셨죠?
달팽이식 인사, 안녕!
곧 봐요. 안녕.